안녕하세요. 시대인재 이번에 육 기를 졸업해서 울산대 의예과에 합격하게 된 김형준입니다. 제가 이 학년도에도 시대인재에서 재수를 했었는데 되게 현역 때에 비해서 성적도 많이 오르고 실력도 되게 많이 올라서 나름 좋은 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제 실력에 비해서 뭔가 좀 부족했다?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서 후회를 좀 많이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입시라는 곳에서 후회를 남기게 되면 그때 남긴 후회는 평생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전을 해보자 이래서 시대인재에서 한 번만 더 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시대인재를 결정하게 된 이유가 일단 쌤들이랑 이 다양한 교재들이 있는데, 쌤들의 경우 가장 인상 깊었던 쌤이 장재원 쌤이 계신데, 장재원 쌤의 경우 카이스 브로커라는 이 개념 교재도 되게 좋지만 이 선생님의 실전 모의고사 같은 경우 유월, 구월에 대해서 되게 반영 같은 것도 잘해주시고 난이도도 되게 적당하게 잘 맞춰주시고, 특히 제일 좋았던 게 수능 분위기에 맞춰서 선생님이 직접 돌아다니고 종도 치시고 최대한 수험장 분위기를 맞춰주려고 노력을 하셔서 그게 되게 인상이 깊었어요. 교재 같은 경우는 서바이벌이나 엣지처럼 되게 유명한 교재들도 있고 다양한 엔제들, 브릿지나 엑셀러레이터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학생들에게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실전 모의고사 같은 경험도 많이 할 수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장 도움이 되었던 컨텐츠를 뽑으라면 저는 서바이벌을 뽑을 것 같은데, 서바이벌 같은 경우 가장 유명한 컨텐츠이기도 하고 가장 퀄리티에 신경 많이 쓰는 모의고사이다 보니 학생들이 많이 접하고 당연히 퀄리티 또한 수능에 근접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난이도가 어려울 경우에 과연 이게 정말 수능에 나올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인가 하는 불평이 되게 많았는데, 수능을 끝나고 되돌아보는 지금 이 수능장에서의 압박감을 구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자 유일한 방법이 서바이벌 모의고사의 난이도를 올리는 방법밖에 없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수험생들한테도 바람직한 방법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서바이벌을 활용할 때 저는 오답노트를 활용을 했었는데, 저는 엔제 같은 경우에는 오답노트를 따로는 쓰지 않았는데, 그 이유가 엔제 같은 경우는 시간이 되게 무한하게 주어진 상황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그때 나오는 실수나 그때 못한 사고 같은 거는 굳이 정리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고, 실전 모의고사처럼 이렇게 시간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나오는 실수나 해야 하는 사고들 이런 걸 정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모든 서바이벌 같은 경우에는 오답노트를 작성하였고 다른 실모들도 마찬가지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특히 국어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사고를 계속 떠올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과연 내가 어떤 사고를 했어야 하는가 또는 어떤 것이 잘못된 사고였는가들을 다시 정리하고 실전 모의고사 하나를 풀 때마다 그 전에 썼던 것들을 다 복습하는 방식으로 오답노트를 활용했습니다.
저에게 슬럼프가 있었던 시기를 꼽으라면 저는 구평 이후에 시월에 수학 실전 모의고사들이 쏟아진 시기를 꼽을 것 같습니다. 이때 되게 많은 실전 모의고사들이 쏟아지면서 N제를 풀 때는 분명히 풀렸던 문제 유형인데 실전 모의고사에 들어가서는 안 풀리거나 혹은 시간을 전부 다 써도 아예 건드리지 못하는 문제가 나오거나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데, 저는 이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예상하고 또는 목표한 점수를 받기 위해서 계속 그 모의고사를 이를 연속으로 푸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주말에 최대 여섯 개의 수학 실모도 연속으로 풀어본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 수학 문제 풀이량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되고 결국에는 목표한 점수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아, 그때 내가 실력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때 당시 내가 잠시 이상했었구나 하면서 제 실력에 문제가 없었다는 것을 제 자신에게 스스로 증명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신감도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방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재수를 할 때는 학교를 걸지 않고 했고, 삼반수를 할 때는 학교를 걸어놓고 삼반수를 했기 때문에 두 상황에서 마음가짐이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재수를 할 때 걸어놓은 학교가 없다 보니까 삼반수를 할 때보단 분명히 더 많은 긴장감과 압박감을 견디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배수진을 치면서 공부를 해야 했기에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지만, 전국 메디컬을 들어갈 수도 있는 학생의 인원수가 이천오백 명인데다가 이 시대인재라는 곳 자체가 이미 어느 정도 최상위권 학생들을 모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 학원 내에서 천등 안에만 들면 그래도 메디컬 어딘가에는 무조건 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루를 버텼던 것 같고, 밤에 자기 전마다 오늘 하루도 나에게 정말 잘했고 이제 내가 선택한 재수니까 악으로 깡으로 버텨보자 하면서 하루하루를 견뎠던 것 같습니다. 애초에 삼반수라는 것도 제가 하고 싶어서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이 주어진 상황을 최대한 즐겨서 수능 때 좋은 결과를 이뤄보자 라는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보려고 이번엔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수능이라는 게 분명히 준비하는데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긴 과정인 건 맞지만, 돌아봤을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입시를 하면 나중에 후회가 되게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했듯이 입시라는 건 후회가 남으면 그 후회는 평생 가기 때문에 일단 그 주어진 상황을 최대한 즐기면서 자기가 앞으로 대학 생활을 어떻게 할지랑 이런 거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가지면서 수험생활 충분히 즐겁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수능까지는 되게 많고 고통스러운 시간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이제 내년엔 이것보다 훨씬 아름답고 즐거운 대학 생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수능을 보낼 그날까지 항상 응원을 하고 있겠습니다. 안녕.
You're from another planet. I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orry, got me upside down.